코봉핑카 Cobong Pinca.
어제 출장 갔다 와서, 일본 출장 갔다 와서 오늘 바로 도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아, 큰 공사에 지금 금, 토, 월, 화 계속 해야 되고, 이번 달은 일요일 빼고 쉬는 날이 없어요 지금. 와이프가 내 없는 동안 막 여덟 건이나 하루에 막 전화 받아갖고 막 다 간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데, 잠깐만, 지금 시공 날짜가 안 잡혀서 많은 경우는 그냥 취소를 했습니다. 이번 달 너무 바쁘네요. 날씨가 비가 오는데 이제 가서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냥 여덟 개라 하면 하루에 여덟 개.
그래 하루에 어?
하루에 여덟 개였다고.
그래 하루에 여덟 개를 잡았습니다. 하루에 여덟 개. 지금 못 자라는 거야 지금. 실어놓은 게 총 열여덟 개. 망했노. 이것도 빼야 되나? 어, 어, 다 떼야 돼. 이래 된 이상 다 떼야 돼. 칠십육 년도.
그냥 천정 부딪히나요?
망했다. 이백삼십오 천장이 이백삼십이야.
아, 안 보이나? 아,
하고. 밥이나 갖다 먹는 거다. 자, 밥 먹읍시다. 잘 먹겠습니다.
준비를 받을 때가 있는지 물어본 것 같아. 라사라양 아니 로댕 양복 광복동 로댕 양복.
몇 년, 몇 년도 그건데?
아까는 칠십육 년도였는데 여기는 연도가 안 보이네.
어.
파기는 몇, 한 몇 년 동안
끝까지만 치고 가자. 음. 그러면 전체를 다 하셔야 되네, 천장까지요.
반포동 황령산 가는 길 그대로.
그래요. 제가 시공 날짜 꽉 차 있어가지고 시공 둘째 날. 어, 방 일이든 이든 똑같다. 자, 여기는 시공이 완료됐습니다. 완료되었고 이제 남은 방들 네, 부직 다 치고. 어, 방 일, 이, 삼 대. 어, 어, 맞아.
아, 못 찍었는지 모르겠네.
방 일이든 이든 똑같아. 사이즈가. 두 시 십구 분. 자, 모든 방 부직 다 치고 마무리했습니다.
아, 너무 열심히 올라가 체육과 가야지.
자, 다 했습니다. 사진 다 찍고. 이 벽지도 예쁘네. 음.
손잡이를 다 닦아야겠다.
어. 네, 여보세요. 어, 예, 안녕하세요. 예, 그러면, 예, 그럼 한 시 전후도 가능해요. 예, 금액적인 부분도 어머님이랑 얘기를 하면 될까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주소, 주소 하나만 남겨주세요. 네, 네, 고맙습니다. 내일 한 시 전후로 제가 출발 전에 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가자. 씻고.